니가 왜 거기서 나와? 여러분, 성윤겸의 등장이 정말 예측 불가입니다. 괴질촌에서 병자들을 돌보던 이유가 단순히 동정심 때문일까요? 15화 마지막에서는 드디어 박준기의 계획을 뒤집을 결정적 증거를 찾아내는 모습이 살짝 보였습니다. 괴질을 유발한 약재, 그리고 이를 이용해 부를 축적하려 했던 박준기의 음모. 과연 성윤겸은 이 모든 걸 어떻게 밝혀낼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성윤겸의 진짜 목적은 뭘까요? 그가 단순히 정의를 위해 나선 걸까요? 아니면 개인적인 복수심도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옥씨부인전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최종화 16화가 다가오고 있죠. 오늘은 16화 예고편을 보고 느낀 점과 남은 떡밥들을 함께 분석해보려 합니다. 도대체 어떤 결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난 이제 내 마지막 책을 쓰려 합니다.
16화에서 송서인이 처벌받을 위기에 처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성윤겸이 등장하면서 살인죄는 면할 것 같습니다. 옥태영의 참형을 막은 왕이라면 송서인의 처벌도 막아주지 않을까요? 송서인은 청수현 별감으로서 백성을 위해 애썼고 전기수로서도 백성의 마음을 위로해왔습니다. 송서인의 모든 노력이 인정받아 참형을 면하고 명예를 회복할 수 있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시죠? 박준기의 음모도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괴질을 유발한 약재가 드러나면서 그가 만든 함정에 자신이 빠질 것 같은데요. 박준기가 괴질을 이용해 부를 축적하려 한 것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비린내 나는 풀이 괴질의 원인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를 미리 알고 약재를 사들인 박준기. 결국 그의 탐욕이 몰락의 시작이 되겠죠. 특히 15화에서 살짝 등장했던 김소혜의 복수심이 중요한 변수로 보입니다. 구덕이가 김소혜를 살짝 흔들어 놓았죠. 박준기에게 하대받으며 쌓인 분노의 아비에 대한 복수심이 작용하여 폭발할지도 모르겠네요. 구덕이와 김소혜가 공조의 박준기를 쓰러뜨리는 그림, 여러분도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15화에서 만석이가 가버린 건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송서인을 위해 언제나 헌신했던 그가 떠나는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줬죠. 부디 더 이상의 희생자가 나오지 않고 해피하게 최종화 마무리되길 바라봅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시죠? 과연 성윤겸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정의 구현일까요? 아니면 개인적인 복수도 얽혀 있을까요? 송서인의 신분 회복과 박준기의 몰락은 어떤 방식으로 그려질까요? 마지막으로 이 드라마가 우리에게 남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정의와 백성을 위한 마음, 신분과 계급을 뛰어넘는 가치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결말을 기대합니다. 자, 이렇게 16화 예고편을 바탕으로 분석해봤습니다. 모든 갈등이 폭발할 최종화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저는 본방사수하며 여러분과 함께 결말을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